네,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것은 수소를 모아서 외국까지 수출하는 게 제 목표고요. 저는 일단 조잡하게 작게 만들어서 조그마한 미니 모양으로 만들었습니다. 이쪽, 이쪽. 네, 일단 보시면은 지금 뭐 모터 같은 걸 달 수가 없어서 그냥 그 전지로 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물을 담는 통, 그 다음에 흑연심을 박아서 전기가 통하게 했고요. 그 다음에 고무 배관을 연결해서 나중에 여기다가 수소를 모을 예정입니다.
자, 글을 제대로 못 읽어줄 수가 있었으니까 제가 제대로 읽어드릴게요. 자, 준비물 투명빵 2개, 통 1개.
네, 잠깐만요. 네, 다시 읽을게요. 준비물 투명병 2개, 통 1개, 흑연심 2.0mm 4개, 고무관 2개, 전선 2개, 빨간색과 검정색이면 좋고요. 물, LED, LED 연결 전선, LED 1개가 더 있으면 더 좋고요. 9V 전지 1개, 구멍 2개 뚫린 마개. 네, 그게 준비물이고요. 하는 방법은 투명병 2개에 물을 담는다. 2번 투명병 입구를 마개로 막는다. 3번 흑연심을 마개에 모두 꽂는다. 4번 흑연심 2개를 다른 병 심 1개씩 전선으로 연결한다. 5번 배터리에
9V.
전선 <laughs> 2개를 연결한다. 그 전선을 남은 흑연심에도 연결한다. 7번 남은 구멍에 고무관을 연결통에 연결한다. 어쨌든 간에. 네, 그래서 그렇습니다.
마지막으로 인터뷰 진행하겠습니다.
네? 아, 안녕하세요.